전 지금 알바 끝나고 피티까지 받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휴, 힘들어 죽겠네요. 요즘 열빙어가 철인가? 인터넷에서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게 안에가 막 알이 꽉 차 있는 생선 같은 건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징그러워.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이것 봐, 징그럽지?
먹어 징그러워. 멸치같이 생겼구만. 뭐 맛있다고 뭐 잘도 먹으려면서 뭐?
음! 이제는 소스 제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버터로 구운 엄마랑 저랑 먹을 열빙어고요. 이거는 소스, 이거는 흰둥이용 열빙어. 먹어봅시다. 머리까지 먹는 건가?
그런가 봐.
음!
응.
음! 음! <laughs>
아! 옷 뒤집어 입었어 혹시?
어? 그런가 보네. <laughs> 아, 진통제 좀 먹어야 쓰겠다.
응?
진통제 좀 먹어야 쓰겠다. 저는 탁센 신봉자입니다. 어디 좀 아파서 진통제를 먹어야 되면 반드시 탁센을 먹어야 돼요. 이게 진통제 중에 제일 센 거라고 하더라고요. 엄마! 허리 통증 먹어볼래? 여러분, 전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자고 일어났는데, 음, 원래 진통제 먹고 삼십 분 있으면은 되게 괜찮아지거든요. 게다가 잠까지 이고, 자고 일어나면은 더 괜찮아지는데 지금 아파요. 이게 조금 아플 때 진통제를 먹으면은 효과가 있는데 아예 아, 아파져 버린 다음에 진통제를 먹으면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하나를 더 먹을까 고민이 되지만 약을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겠죠? 그래서 말인데 제가 초콜릿이 먹고 싶어요.
엄마가 먹던 허쉬 초콜릿 발견했지. 아, 저 진짜 초콜릿, 제대로 된 초콜릿은 두 달 만에 먹는 것 같아요. 음, 어떡해. 아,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딱 한 칸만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뜯어졌네요. 오늘 같은 날은 어쩔 수 없습니다. 먹어줘야 돼요. 음. 아, 저번에 제가 쌩얼에 관한 이야기 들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사실 별거 아니긴 한데 제가 여기서는 잘 안 보이지만 화장을 음, 나름대로는 좀 제 얼굴에 맞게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눈썹도 좀 없는데 눈썹을 맨날 그리고 다니고 눈화장도 되게 이렇게 팍팍 잘하고 다녀가지고 어, 화장 전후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동네 편의점을 갔는데 화장을 하고 갔을 때 엄마랑 같이 가니까 이제 어, 따님이 정말 이쁘시네요. 편의점 점원 아주머니께서 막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아, 부끄럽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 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엄마랑 제가 쌩얼로 그 편의점을 가게 됐어요. 그랬는데 편의점 아주머니께서 아, 둘째 따님이신가 보다 이러시는 거예요. 민망한데 너무 웃긴 거예요. 내가 그렇게 전후가 다른가? 그렇게 다른 사람 같은가 싶은 거예요. 저는 사실 좀 자기애가 강한 편인가 봐요. 제 쌩얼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좀 다르긴 했는데 다른 사람이라고 아예 인식을 하실 줄은 몰랐던 거죠. 근데 거기서 엄마도 아무 말을 안 했다는 거 <laughs> 못 들으셨겠죠? 음. 저는 소음에 되게 예민한데 저소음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진짜 저희 집이 너, 정말 너무하지 않습니까? 아빠 선풍기 한 대, 엄마 선풍기 한 대, 거실 선풍기 한 대, 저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생겼어요. 핸드폰 어플로 딱 킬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샤오미 선풍기를 샀다고요. 아, 조립해볼까?
오, 완성! 예쁘죠, 여러분? 갑자기 엄마가 제 방에다 던져주고 가셨어요. 에이, 심심하네.
잘했어? 어이구 잘했네. 얌전하게 됐네.
나 잘했지?
누구 딸인지 몰라도 얌전하네. 할 때는 이렇게 잘하는데 안 하려고 막 잡아 뻗어버리니까 문제요. 이리,
시키면 하지. 엄마가 안 시키면 안 하지?
이리 나와봐. 안 시켰을 때도 해야지 그게 착한 딸이지. 일을 하면 아주 그냥 엄마 마음에 쏙 들게 그냥 엄마보다 더 깔끔하게 더 잘하네. 너 집에 갔다 너 죽을 줄 알아?
응?
집에 갔다 죽 사망이야. 이거 뭐야 그냥.
왜 이렇게 나를 못 살게.
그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 근데
큰 게 내가 매운 걸로 먹고 싶다고 했잖여.
색깔 안 난다. 빨갛게.
괜찮아. 맛만 있으면 되지.
과연?
응? 간장 너무 많이 했다.
어디 갔지?
응? 아까 초콜릿을 먹어서 당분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 저녁에는 밥을 안 먹고 그냥 삼겹살만 먹도록 할게요.
제가 좀 되게 맵게 만들었는데 과연 어떨지 먹어볼게요. 음! 대박! 음. 엄마 한 입만 먹어봐.
어.
맛있어. 맛있어서 주러 왔어. 어때?
음, 맛있네?
맛있지?
응.
<laughs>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 떡볶이 소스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떡을 몇 개 넣었어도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약간 어색한데? 과연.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앞머리 기르고 있어요. 어, 거지존이라서 좀 이상한가요? 내린 게 안, 괜찮나요? 제주도 브이로그는 다른 영상과 말투가 다르다는 건 함정. 어쩔 수 없죠. 남자친구랑 있으면은 그런 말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뭐랄까, 그냥 브이로그 할 때는 소심한 관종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진짜 찐 관종이 된 느낌이에요.
음, 여보, 얼굴이 점이 됐네?
응?
헬쭉해서 점 있어, 점. 이렇게 막.
얼굴?
얼굴이 손, 손가락이 직전인데, 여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어? 손으로 가려지는 얼굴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안 가려지네.
<laughs>
이거는 가끔 제가 밥 대신 먹거나 밥을 한 한두 숟가락 섞어서 먹는데 막, 어, 탄수화물을 확 낮춰줄 수 있어서 진짜 이건 계속 꾸준템으로 살 것 같고요. 어, 얘는 안 먹어봤는데 저칼로리인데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고, 얘는 배-, 버터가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길래 한번 사봤고요. 얘는 오픈 샌드위치 할 때 먹어보고 싶어서 싸봤고요. 얘는 오픈 샌드위치 할 때 먹을 빵이라서 사봤고요. 제가 또 스콘을 엄청 좋아하는데 스콘 두 가지 종류가, 어, 유명해서 사봤습니다. 저 어제 너무 잠들어 버렸어요. 저 어제 인스타 라이브 처음으로 하고 남자친구랑 영상통화하고 침대에 누워서 화장도 안 지우고 잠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못하고 끝내서 하루를 조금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집에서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점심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알바는 다녀왔고요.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 안 보이나? 오, 어, 아주 건강해 보이는 빵입니다. 이렇게 호두가 박혀있는 빵이에요. 뭐야 이게? 오늘은 비가 와서 따뜻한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뭔가 맛있는 거를 해먹을 때 그 뿌듯함과 딱 먹었을 때 맛있을 때 나오는 그 행복감이 어, 저는 되게 큰 것 같아요. 먹을게요. 음, 정말. 음, 전 좀 요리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인터넷으로는 약간 저처럼 식욕이 많고 먹을 거에 즐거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실제로 사람들을 만나봤을 때 식욕이 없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라웠어요. 음, 원래 보통 아침 먹으면서 점심 생각하고 점심 먹으면서 저녁엔 뭐 먹지? 막 이런 생각을 저는 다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냥 그런 부류의 사람들의 말은 물론 맛있는 걸 먹으면 좋긴 좋은데 굳이 자기가 그 맛있는 거를 해먹거나 사 먹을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오히려 저같이 먹을 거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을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왠지 구독자님들은 다 저와 같은 스타일일 것 같아요. 그리고 세상에 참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사는구나 생각을 함, 합니다. 음. 마지막 한 입! 정말 만족스러운 한 끼였어요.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잘 못 접어가지고 안 이쁘게 접어졌는데 어, 너무 귀엽죠? 친구들이랑 같이 공동 구매했어요. 친구들은 단색을 원하는 것 같았는데 다들 이 꽃무늬의 매력을 보더니 공동 구매를 하더군요. 역시 할머니템은 언제나 오라. 그리고 양산이 진짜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여러분? 아무리 선풍기, 그 휴대용 선풍기 있죠? 그거 아무리 쐬고 다녀도 양산 한 번 쓰는 게 훨씬 시원해요. 그리고 되게 안 타요. 선크림 이렇게 막 바르고 양산 안 쓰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양산 쓰고 선크림 안 바르는 게 훨씬 덜 타고 훨씬 안 더워요. 그래서 전 진짜 양산 여름의 필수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이 끝에 이것도 되게 어, 디테일한 귀여움인 것 같아요. 뭐 인스타에도 한번 자랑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리려고요. 이제 레슨을 가야 되는데 저녁 먹을 시간이 없어서 스콘 한 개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어요. 이제 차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보시죠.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의 커피는 가성비가 내려오는 맥도날드 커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이즈 큰 거 하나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한 잔이요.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네, 라지 시럽 나오세요.
아니요.
네, 제품 받는 것까지 이동해 주세요.
네. 하, 사실 딸기잼을 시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저는 시키지 않았어요. 정말 엄청난 자제심 아닙니까?
뻑뻑함이 느껴지시죠? 아!
제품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확실히 커피는 집에서 먹는 커피랑 일하면서 먹는 커피도 맛있지만 이렇게 사 먹는 커피가 제일 맛있죠. 아주 과감했어. 가성비가 내려오는 맥도날드 아메리카노.
어, 너무 잘했어. 어떻게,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해서 소리가 확 빠지고 확 컬러가 변했었어. 근데 지금은 이걸 유지한 상태로 열어서 너무 좋았어. 이대로 유지하는 거 다시 한번 해볼까? 시작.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이대로 발성합시다. 시작. 이, 이. 정말 포지션이 없, 없게 느껴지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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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